자, 안녕하세요. 11강의 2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 대전제를 깐다고 그랬습니다. 역시 Muscle cramps are sudden involuntary contractions in your muscles. 자, 둘 중에 하나 고르기 문제죠. 근육 경련인데 이게 사실 쥐라고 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쥐죠. 그 경련이라고 하는 것은요, are sudden, 갑작스러우면서 involuntary, 무작위로, 고의가 아니라 자발적으로가 아니라 <coughs> 무의식적으로 생겨나는 겁니다. Attraction은요, 관광 명소를 가리키고요. 관광 명소. 그 다음에 contraction은요, 수축이죠, 수축. 1번에서 contract라는 단어 왔습니다. contract. 이거는 사실 계약하다의 계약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여기 명사형으로 ION을 붙였죠? 수축이 됩니다. 작아지는 것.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줄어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줄어들다. 그래서 이렇게 말이 된 거죠. 당신의 근육에서 수축이 있습니다. 경련은 수축이라는 얘기죠. They 같은 말이죠. 경련. <coughs> Often occur after exercise or at night, lasting a few seconds to several minutes. 자, 운동 직후 발생하기도 하고요. 주어 동사죠. 그 다음에 밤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시간적 개념을 보이겠습니다. 근데 lasting이죠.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난 뒤에 lasting, 그죠? lasting이 동사 ing가 뒤에 있으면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면서라고 해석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요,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됐죠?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해서 여기 요걸 해석해야 되죠. 그것은 last 지속합니다. A few seconds 몇 초. To 나왔기 때문에 from A to B에 from이 생략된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Several minutes 몇 분간까지 지속됩니다. 자, 뭐 어느 정도 한다는 얘기죠. You have probably had a muscle cramp before. 아마 당신은요, 전에 이런 경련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Muscle cramps can be caused by nerves that fail to work formally normally. 자, 경련이라고 하는 것은요, that이 나왔기 때문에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주죠? 관계대명사입니다. 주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coughs> 죄송합니다. Fail to work normally가 정답이 되겠죠. Formally는 형식적으로. 그 다음에 이거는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fail, 실패하다, 작동하지 않는 신경에 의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Sometimes this failure, 이러한 실패는요, 이러한 오작동은요, is due to 때문입니다.
A health problem, 건강의 문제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spinal cord injury, 즉 척추의 그런 어떤 상처라든지 혹은 pinched nerve, 신경 쪼임 압박, 이걸로 신경 쪼임 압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압박, pinch는 꼬집다라는 뜻인데요. <coughs> 신경 쪼임이라든지 압박에 의해서 과 같은 그런 문제점이죠. In the back or neck or back, 목이나 등에. Other causes. 자, 앞에 이 두 가지 예를 들었고요. 다른 예로, 다른 원인으로. 아, 동사 straining and overusing. Strain의 뜻은요, 긴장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overuse는 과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근육을 과사용하거나 긴장할 때 생겨나고요. 그리고 and lack of minerals in your diet. 당신의 다이어트, 식단에서의 그런 미네랄의 부족 때문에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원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혹은 the reduction of minerals in your body. 당신의 몸의 신체에 미네랄이 reduction, 줄어들기 때문에. Cramps, 이제 아예 그냥 줄어버리네요. Muscle cramps를 cramps로 적었습니다. Can be very painful. 자, 뭐가 되겠죠? 자, 경련은요, 굉장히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stretching or gently massaging the muscle. 자, 이게 새로운 콤마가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주어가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여기서까지 주어 되고요. Can 여기서까지 동사, 목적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스트레칭은요, 우리가 말하는 스트레칭 한다는 거고, gently 부드럽게 마사지를 하는 것, 뭐를? 근육을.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마사지하는 것은 이러한 고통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완화입니다. Relieve. <coughs> 완화시키다. 그리고 retrieve는요, 꺼내다, 끄집어내다. 죄송합니다. 끄집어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정보를 끄집어내다, 뭐를 끄집어내다 이 뜻이 되겠죠. 자, 이렇게 근육의 경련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